이제 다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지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겹이 실로 아름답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연약한 저희들의 믿음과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셔서 다시금 하나님께 나와 경배드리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께로 피하오니 저희들을 영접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밖에는 저희들에게 다른 복이 없사오니 주님께서 저희들이 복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산업과 저희 자녀의 소득이 되어 주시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하신 말씀대로 항상 하나님께서 저희들 앞에 계시고 주님께서 저희들 곁에 계셔서 저희들이 요동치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의 길로 생명길로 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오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증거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사 절 주께서 심판하실 때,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사십이 면 잠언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 오히려 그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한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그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며칠인지 아시죠? 오늘이 팔월 일일입니다. 어느새 달이 바뀌어 팔월 초하루를 맞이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악한 무리에게서 떠나라 하는 말씀이 나오죠. 악한 무리가 있다는 거예요. 정말 상종하지 말아야 될 악한 무리, 네 부류의 사람이 오늘 본 말씀에 나옵니다. 첫째는 음, 불경한 사람들, 십일 절에 나온 말씀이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시작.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아비를 저주하고 어미를 축복하지 않는 그런 무례하고 불경한 사람들이 세상에는 있다 하는 거죠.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은 십 계명에 들어가 있는 말씀 아닙니까? 육백십삼 가지 율법의 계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열 가지 계명이 십 계명으로 나타나 있는데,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것은 십 계명에 들어가 있는 계명이죠. 십 계명 중에서 몇 번째 계명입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아, 제오 계명 아니에요? 일, 이, 삼, 사의 계명은 대신 계명입니다. 오, 육, 칠, 팔, 구, 십 계명은 대인 계명이에요. 대인 계명의 첫 번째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그런데 자기를 낳아주신 아버지 어머니를 저주하고 괴롭히고 전혀 부모를 공경치 않는 자가 있다면 그는 악한 자이겠죠. 인륜을 버릴 뿐만 아니라 천륜을 버린 자가 되니, 그 십계명에 두 돌판이 주어졌을 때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첫 번째 돌판, 오 계명부터는 십 계명까지 두 번째 돌판, 그래서 대신계명, 대인계명으로 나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해석입니다. 추측이죠. 실제로 열 계명 중에서 몇 번째까지가 일 계명부터 몇 계명까지 첫 번째 돌판이고 두 번째 돌판에는 어떤 계명들이 들어와 있을지 성경에 나와 있질 않으니까 추정을 할 뿐입니다. 근데 또 다른 해석에 따르면 일 계명부터 오 계명까지가 첫 번째 돌판, 두 번째 돌판에는 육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라고 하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 해석에 따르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계명은 대신 계명에 들어가는, 그래서 부모를 공경치 않으면 하나님을 공경치 않게 된다 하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부모를 공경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해석 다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부모를 저주하고 욕되게 하고 괴롭히고 심지어 부모를 살해하는 자가 있으니 그런 악한 무리와는 상종하지 말라. 이게 바로 지혜의 길이다 하는 거죠. 둘째로 십이 절에 나온 자는 바로 불결한 자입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 오히려 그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 더러운 것을 씻지 않고 그 더러움 가운데 불결하게 살아가는 무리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 무리에게서 떠나가라. 그렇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에 휩쓸리게 되고 그래서 분별력을 상실한 채 자기가 깨끗하다고 여기지만 불결한 가운데서 계속 머무는 자가 있으니 그런 악한 무리들이 세상에는 있다 하는 것이. 셋째는 불손한 무리들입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시작. 눈이 심히 높으며 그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어떤 자를 가리킬까요? 교만한 자들을 가리키죠. 겸손치 못한 자들, 불손한 자들. 그런 자들과 어울리면 그런 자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멋있게 보여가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교만하고 방자하게 될 수가 있으니 그런 무리들에게 영향을 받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죠. 잠언 말씀 가운데 교만하고 방자하고 어, 울분을 품고 살아가는 자들과는 어울리지 말라. 너도 모르는 사이에 그 행위를 본받을까 두려워하노라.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교만한 자, 자기를 과시하고 그리고 자기를 내세우고 아, 그리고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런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 지내다 보면 그것이 멋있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영향을 받게 되니 우리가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면 필연적으로 우리가 영향을 받습니다. 그 한 사람과 어울리면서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이 패키지로 다 내게 올 수가 있으니까요. 그의 사고방식, 가치관, 그의 행동, 그의 습관, 그 라이프 스타일 이런 것들이 다 따라오게 돼 있으니 악한 무리에게서 떠나 살라. 넷째는 불선한 자들에게서 떠나라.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악한 자들이 있어가지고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고 온갖 악행을 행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서, 그런 악한 무리들에게서 떠나 살라.
네 가지가 나오는데 바로 불경한 자들, 하나님을 공경할 줄 모르고 부모를 공경할 줄 모르고 불경한 자들에게서 떠나라. 둘째로 불결한 자들에게서 떠나라. 셋째로 불손한 자들에게서 떠나라. 넷째로 불선한 자들, 선하질 않아서 선한 일을 행할 수 없는, 오히려 악행을 행하는 악한 무리들에게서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꼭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잠언은 가르쳐주고 있죠. 잠언 십삼 장 이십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게 된다. 지혜자의 지혜를 배우게 되고, 아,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보다. 깨달음이 자꾸 오지 않겠습니까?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그러나 반면에 미련한 자와 사귀면 어떻게 된다고요? 뭘 받는다고요? 해를 받습니다. 해를 받아. 이런 악한 무리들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오히려 그것이 더 나아 보이면 그의 사고방식과 가치관, 생활습관, 라이프스타일 이런 것들이 다 패키지로 내게 다가와서 나도 그렇게 악한 무리 중에 한 사람이 될 수가 있으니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은 세상에는 분명히 그런 악한 무리들이 있으니 거기서 떠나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십일 절에 화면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여 스스로 정결케 할지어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아니 그렇게 완전히 탈속을 하고 세상에서부터 완전히 벗어나게 되면, 속세를 등지면, 그럼 어디 인간이 외로워서 어떻게 살 수가 있나? 성경은 항상 대안을 우리에게 제시하지 않습니까? 악한 무리에게서 떠나서 그 다음에 홀로 외로이 쓸쓸하게 비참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새로운 교제권이 주어진다 하는 말씀이죠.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네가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좇으라 라는 것입니다. 청년도 정욕이 있고 중년도 정욕이 있고 노년도 정욕이 있으니 인생의 어느 대목에서 우리가 있든지 간에 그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이 네 가지를 좇으라. 네 가지가 뭐예요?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좇으라. 악한 무리들과의 교제에서 떠나 살면 우리는 성도의 교제 속에서 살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이 세상에 악한 무리가 있는 것처럼 세상에는 거룩한 무리, 성도들이 있으니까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끌어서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천한 것에서 귀한 것을 취할 것 같으면 너는 내 입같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악한 무리들이 우리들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와야지 우리가 악한 무리들을 따라서 세상으로 돌아갈 수는 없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악한 무리들이 있고 거룩한 무리들이 있는데 내가 누구와 더불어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 나의 인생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니 성도들과 함께 깨끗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면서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좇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과 교제하고 성도들과 교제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좋은 친구들, 좋은 멘토들을 붙여주시고 그들과 함께 주님을 섬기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생명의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들이 깨끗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러시아의 강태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과 교통하고 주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성도의 교제 가운데 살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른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옵나니 저희들이 인생길에 하나님 좋은 스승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좋은 멘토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하여 주셔서 의의 길로, 평강의 길로, 생명길로 행하며 살아가는 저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